안녕하세요. 인셀덤 은평 대리점장 양진아입니다. 리만코리아에서 인셀덤 화장품 4억 원 상당 물품을 기부한 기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한부모 가정, 미혼 가정 등 취약계층 여성들에게 화장품을 전달한 기부 좋은 일을 하셨습니다. 인셀덤 화장품 1000세트를 4억 원 상당의 기부를 하셨네요. 기사 내용을 보면 리만코리아는 국내 취약계층 여성을 위해 4억 원 상당 인셀덤 제품을 지파운데이션에 기부했다고 22일 밝혔습니다. 리만코리아 대표이사와 정순호 지파운데이션 실장이 참석했고요. 국내 아동 청소년 지원 사업, 독거 노인 지원 사업 등을 통해 해외 개발도상국을 대상으로 교육 지원, 보건 의료 사업 등을 활발한 사업을 시행하고 있다. 이렇게 기사 내용이 나와 있고요. 전달된 화장품은 리만코리아의 대표 브랜드인 인셀덤 화장품 8종으로 지파운데이션을 통해 전국 홀로 아이를 키우는 한부모 등 취약계층 여성들에게 지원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되고 더욱 어려워진 한부모, 미혼모 가정에 지사의 기부가 따뜻함으로 다가가길 바란다면서 이렇게 기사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리만코리아는 지난 18년 설립 이후 매년 한부모, 미혼모 등 취약계층 여성들을 위해서 꾸준히 화장품을 기부 실천해 왔고요. 지난 9월 상생경영 철학을 바탕으로 지속적인 지원과 나눔 사업을 통해 2021년 사랑 나눔 사회공헌 대상에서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수상을 한 바도 있습니다. 리만코리아는 이렇게 어려운 가정에 꾸준하게 좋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